안녕하세요. 십이월의 첫 번째 월요정 히토미입니다. 월요일부터 함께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안녕! 안녕하세요. 이번 주 월요요정 히토미입니다. 이번 주도 아이즈원과 히토미 보면서 힘내고 비올레타 많이 들어주세요. 비올레타 안녕.
こんにちは、ひとみです。ウィズワンに会いたくて連絡したんですけど、皆さんは私に会いたかったですか？ウィズワンのおかげで私も頑張れそうです。また連絡します。バイバイ。안녕。
안녕하세요. 히토미예요. 위즈원 뭐하고 있었어요? 저는 위즈원 생각하고 있었어요. 위즈원 오늘 월요일도 히토미 생각하면서 화이팅! 안녕!
위즈원, 히토미예요. 위즈원은 요즘 열심히 하는 거 있어요? 희는 요즘 운동해요. 위즈원 보려면 건강해야 하니까 힘들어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또 매운 음식은 잘 먹고 있어요. 위즈원도 오늘은 좋아하는 거, 재미있는 거 하면서 마무리해요. 오늘 월요일 수고했어요, 위즈원. 안녕. 위즈원, 좋은 아침. 이번 주 월요요정 저 히토미예요. 아침은 든든하게 잘 챙겨 먹었어요? 아직 안 먹었다면 오늘 하루도 힘차게 보내야 하니까 아침 꼭꼭 챙겨 먹어요. 오늘도 벌써 활동 이 주차인데요. 위즈원의 응원 소리를 직접 듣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위즈원이 올려주는 글들을 보면서 힘차게 활동하고 있어요. 항상 고마운 우리 위즈원. 이번 주도 더 힘차고 행복 가득한 한 주 보냅시다. 안녕. 위즈원 안녕. 이번 주 힐링 요정 히토미예요. 어제는 온라인 콘서트에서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. 그리고 손글씨도 써봤는데 어때요? 오늘도 꿈에서 보기로 약속해. <laughs> 잘 자요.